예, 부경대학교 하봉규 교수입니다. 에, 저는 어, 최근에 육삼 대선 이후에 이재명의 그 내란죄 국민 고발과 함께 에, 이번 대선의 부정선거와 관련하여 중앙선관위의 노태악 위원장 그리고 사무총장인 김용민 이 두 사람을 어, 검찰, 대검찰청 그리고 어, 공수처 그리고 경찰청에 고발한 바 있으며, 이와 연관하여 어제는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에 보존 신청, 다시 말해서 증거자료 보존과 가처분 신청을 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를 많이 도와주신 분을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멀리 고성에서 오신 우리 허용하 선생님이십니다. 잠시 인사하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고성에서 온 허용하라고 하는데, 어, 하봉규 교수님을 제가 찾아뵌 이유는, 어, 지금 부정선거 관련하여 저 활동하는 한 세 파가 좀 되- 되지 않습니까? 박주현 변호사파, 그다음에 황교안 총리파, 장제원 박사파.
장제원 박사님.
장제원 박사는 하봉규 교수님하고 잘 엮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 걸 보, 보는데, 이분들 세 파에서 지금 저기 어, 저 부정선거 투쟁 방향이 지금 계속 그 한국에서 그 저희가 아, 소위 말하는 물 먹고 있는 그 형태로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국제적인 힘을 빌어가지고 한국에 에, 저 어떤 영향력을 미쳐서 진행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하봉규 교수님이 큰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제가 그걸 어, 저 발맞추어 해왔던 일에 대해서 이제 허, 허심없이 어, 허심탄회하게 이제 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 하봉규 교수님을 뵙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 다른 분들은 투쟁이 자, 투쟁의 방향이 잘못됐지만 결국 나중에 셋이 합쳐서 하나의 뭐 결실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좀 경각심이 있, 들어서 여기 와게 됐습니다.
예, 이번 그 부정선거는 우리 허영화 선생님이 이야기를 잘 하셨지만은 아, 대략적으로 이야기해서 이제 아, 분류가 있습니다.
예, 예.
세 가지 분류가 있는데, 에, 저는 이제 학자이고 또한 정치학을 했기 때문에 에, 이번 이 부정선거 문제를 처음부터 부정선거 보고서를 만들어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좀 창피한 이야기죠. 우리가 국민소득이 삼만 불이나 되고 전체 인구가 오천만에 이르는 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 이 부정선거 문제가 오늘, 오늘이 사실 역사적인 날이죠. 오늘 저녁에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 그 워싱턴에서 내셔널 프레스 센터에서 한국의 육삼 대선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고 해, 합니다. 그게 이제 부정선거 보고인데 거기에 보고서도 하나 못 만드는 나라라고 하는 걸 너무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가지고 이제 장재현 박사님과 박주현 변호사님의 자료를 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인문학적인 것이 필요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학제적인 접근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네 사람의 명의로 저와 아, 장재현 박사님 그리고 박주현 변호사 그리고 맹주성 교수님까지 넣어서 이제 보고서를 만들고 그 보고서를 이제 영어로 번역해서 미국 대통령한테 일주일 전에 보고가 되고 미국의 그 아이이엠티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그 국제선거감시단 그리고 미 국무성 그리고 미국의 조야에 해당되는 어, 미국의 그 상원의원들한테까지 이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어, 우리, 우리가 이제 하다 보니까 뭐가 필요했냐 하니까 아이씨씨라고 하는 국제형사재판소가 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 왜냐하면은, 어, 우리 한국은 지금 세-, 전 세계적으로 우리 프리덤 하우스라든가 많은 국제적인 자료에 보면은 한국은 민주국가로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국의 민주화라고 분류가 되어 있지만 지금 상당히 심각하게 제도가 왜곡되고 문재인 때부터 왜곡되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알리려고 한다면은 국제적인 어, 기관으로부터 공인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공인이 마침 아이이엠티하고 그리고 에프비아이의 그 에프비아이에서 예, 예, 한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통해 가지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유에스에이디, 에이웹,
그래서 어, 이런 보고서도 만들고 하면서 또 여기에서 이제 법원하고도 연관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 사법부가 워낙 썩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는 세계 아마 최악의 법정일 것 같습니다. 원래 법정이라고 한다면은 유럽 사람들이 이야기할 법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공정하다고 이야기하는데 한국의 법정은 아무도 공정하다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저도 공무원 생활을 오 년을 하고 어, 그 교수로서 삼십 년 했습니다만은 가장 썩은 집단이 사법부이고 판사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라리 검사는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번에 보시다시피 중앙선관위를 공개하기 위해서는 중앙선관위를 관할하고 있는 수원, 수원지방법원의 안양지원에 우리가 사실, 어, 신청을 해야 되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예, 증거보전 신청과 가처분 신청까지 우리가 하게 된 것입니다.
증거보전 신청.
그걸 하다 보니까 증거 자료가 아, 크게 많지가 못했습니다. 첫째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지난번에 여러분 시중에 떠 있는 어, 유월 십이일 날 어, 파쇄, 전문 파쇄 업체의 차량이 어, 선관위에 들어가는 것을 이제 자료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봤던 여러 가지 이제 부정선거 자료들 같은 것을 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아이씨씨에 우리가 국제적인 제소를 하겠다고 하는 보고 그 계획까지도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이번에 그 한상천 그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님이 그동안 십 년 이상의 정보를 갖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자료를 더 요청하고 있습니다. 요청하면은 다시 추가를 하여 어, 그것을 다시 어, 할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어, 사실 이것은 이 부정선거 문제는 이거는 국헌을, 국기를 흔들고 국헌을 문란하게 하는 내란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두 사람 노태악과 어, 예, 그 김용빈은 단순히 그 직무유기라든가 헌법, 형법적인 문제도 했지만은 최종적인 것은 국헌을 문란하게 하는 내란죄와 그리고 이 문제로 전 세계로부터 그걸 받기 때문에 그 외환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도 우리가 제소를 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예, 그 제가 말씀 끊어서 죄송, 죄송한데 음. 그 기, 김용빈 사무총장과 그 다음에 노태악 선거, 선관위 위원장은 어떤 혐의가 있냐면 우리가 아이씨씨, 아이씨씨 그러니까 어, 국제형법재판소에 에, 제소를 하기 위해서 아이씨씨와 아이씨제이 그다음에 국제사법재판소가 있는데 그 두 개가 판형이 다릅니다. 국제사법재판소는 국가 간의 재판소 역할을 판 국가 간의 분쟁에 대한 재판소 역할을 하는 것이고, 예, 정부 간의 어, 재, 재판소 역할을 하는 것이고, 아, 국제형법재판소는 그 국내로 치면 검찰청에 해당하는 국제 간의 국제검찰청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아이씨씨에 제소를 해야 되는데 아이씨씨에 제소할 수 있는 죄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정부 간의 정부적인 문제가 예, 예. 개인적인 문제.
집단살해죄, 인도의 반환죄, 전쟁범죄, 침략범죄. 근데 인도의 반환죄에 지금 김용빈 사무총장과 어, 노태악 어, 선관위원장이 해당할 수 있는 것이 이 공정하다고 어, 인정받는 유엔과 오에스씨에 의해서 공정하다고 공정한 선거라고 인정받는 여기에 지금 계속 부정선거가 일어나니 우리가 이 오에스씨와 유엔의 이 선거가 부, 공정하지 않다는 것을 제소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디이에이하고 그 다음에 카터 센터, 프리, 프리덤 하우스 같은 어, 미국 엔지오 단체에 제소를 해서 거기서 어, 우리 선거가 부정적이다, 부정선거가 있다는 것을 제소, 그 판정을 받으면 아이씨씨의 그 인도의 반환죄로, 세 번째 미국의 유에스에이디와 엠오유를 맺은 에이웹이, 그러니까 인천 송도에 십, 인천으로부터 십이억 받아가지고 어, 저 한국의 부정선거를 주관, 저, 주, 주관했다고 추정되는 그 에이웹을 총괄한 그 유에스에이디는 에프비아이에 의해서 어, 제소가 됐기 때문에 미국 에프비아이가 직접 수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것을 어, 저 그 에프비아이가 우리가 의뢰한 그런 것에 의해서 에프비아이가 수사함에 의해서 그것이 공정하지 못한 선거라는 것이 규명이 되면은 어, 아이씨씨에 제소를 해서 어, 노태악과 김, 김용빈 사무총장을 어, 저기 내란 저 저 어, 저 인도의 반환죄로 어, 기, 제소를 하여 그 제소에 대한 수사 혐의로 한국 중앙선관위의 서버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이 서버에 조사하는 것은 사전투표에서 업된 그 표가 주, 중앙선관위에 어 그 저기 기, 기재가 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거 하나 조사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 저 하봉규 박사님이 알고 계신 그런 증거들을 조사하게 되면은 어 저기 저 부정선거라는 것이 규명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번 그 부정선거는 어, 어, 대수의 법칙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불과 삼 일 사이에 삼천만 명이 나눠서 투표를 했는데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이건 과학으로서 입증되는 것이 아니고 역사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조작이고 문제 삼는 것이고 많은 증거 자료들은 부정선거에 대한 많은 증거 자료 그리고 또 그래픽 자료 등등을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 명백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특히 이백구십 건에 관한 그 부정선거에 의한 그 사례들은 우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것을 문제 삼지 않는다면은 이건 부정을 우리가 옹호하고 비호한 것이 되기 때문에 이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한국의 부정선거, 한국이 지금 유엔의 다 유일한 합법, 어, 정부가 된 것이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 그러면 칠십오 년이 지났는데 한국이 어떻게 민주화된 것도 삼십오 년 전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육, 육공화국을 하면서 팔십칠 체제라고 그러죠. 그런데 그 결과 삼십오 년 후에 지금 우리 모습은 뭡니까? 완전히 부정선거가 자행될 뿐 아니라 부정선거는 이천이 년 김대중에 의해서 어, 전자개표 시스템이 도입이 되고 이천십이 년 선관위에 의해 가지고 사전투표가 진행되면서 그때부터 부정선거는 이중구조에 의해 가지고 플랫폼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것을 저는 미국 대통령과 조야에게 분명히 밝혔습니다. 왜?
부정선거 플랫폼이죠.
플랫폼이죠. 그게 그걸 밝히고 그 사례들은 너무나 많다.
예, 예, 예.
조사를 하기 바란다고 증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지금 시대가 국제화 시대고 또한 우리 문제가 단순한, 에, 그 한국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이 에이웹을 통해서 전 세계 이십사 개국입니까? 거기까지 우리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호랑이를 잘 보면 호랑이 굴에 들어, 들어가야 되는 것처럼 부정선거의 어, 원조국이 한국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걸 그냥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사법적인 절차, 우리가 아니면 행동, 그리고 집단 시위, 또 아니면 국제사회의 요청, 이것을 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특히 오늘은, 어, 오늘 밤에 자정으로 이제 우리가 이미 발표 제목이 그 프레센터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육십일 년 어, 십일월 달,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그 당시 가장 신경 쓴 것이 바로 어, 프레스센터에서의 연설이었습니다. 그 당시 두 시간에 걸쳐서 연설을 했습니다. 주로 내용이 뭐냐 하니까 왜 한국은 어, 군사 쿠데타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느냐, 그리고 또한 한국 앞으로 계획이 뭐냐, 어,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눈물을 흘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박 대통령의 그 수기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그 생각하면서 이번에 어, 월드 어, 프레스센터, 워싱턴 디씨의 프레스센터에서의 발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발표의 제목은 육삼 한국 대선, 한국 대선은 부정선거라고 아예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번에 참여하신 분들의 또 한국의 그 박주현 변호사와 아, 그리고 민경욱 씨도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분들에게 제 보고서를 따로 드렸습니다. 어, 고맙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자유는 쟁취하고 투쟁해야 되고 그것을 위협하는 적하고는 항상 싸우고 이겨내야 되는 거죠. 거기서 항복한다. 그거 가장 쉬운 방법은 항복하는 겁니다. 근데 항복하게 되겠습니까? 한국의, 한국은 마지막까지 우리가 살아있는 한민족, 그리고 어, 광명의 민족 아닙니까? 우리가 단군 민족이기 때문에 꼭, 꼭 이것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이번에 그 저기 저 부정선거 보고서하고 저 부정선거에 관한 그 서- 증거 보존 신청 등 그런 서류를 공수처, 검찰총장, 경찰서, 검찰, 그다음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군 중요 기관에 다 사법 사법기관에 다 많이 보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써 그냥 그 고발장은 한 삼, 사 페이지만 되지만은 아 이게 한 사십 페이지에 가깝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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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이런 행위들은 이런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번에 한승천 어, 노조위원장이 도와주시면 그 자료까지 첨부를 해서 그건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야기했지만 사법부의 현실은 우리 한국하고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오백만, 천만 명이 광화문에 가서 떠들고 해도 그 과천에 있는 어, 선관위가 아무 콧방귀도 끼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한 것은 그 옆에 있는 또 어, 서, 그 수원지방법원 쳐다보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두드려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깨워가지고 우리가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아, 선관위도 보냈죠. 예, 예, 예.
그래서 서류를 만들다 보니까 이게 한 사십 페이지가 돼버리더라고요.
예, 그, 그래서 그런 서류들을 한국의 주요 기관에 많이 보냈는데 우리가 지금, 지금 생각해 보니까 간과한 것이 팸 본디 미국 법무부 장관, 근데 캐시 카텔, 캐시 파텔입니까?
예, 예, 예.
예, 캐시 파텔 에프비아이 국장 이분들한테도 우리가 info 골뱅이 에프비아이 닷컴 뭐 이런 게, 지오 점 유에스에이 뭐 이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캐시파텔, 예, 파텔, 예. 피에프 국장, 예. 아, 제, 저도 이, 그, 지금까지는 미국 상원의원들하고 이제 지금까지 한 열 명 정도 상원의원과 연결해 왔기 때문에 그분들 주소하고 그리고 미 백악관이라든가 국무성 그리고 어 아까 봤던 그 이제 이번에 장재현 박사님으로부터 받았던 모스당과 그리고 밀즈라고 하는 그 아이이엠티 국제선거감시위원단의 감시단의 그 멤버들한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만은 우리 참고를 해가지고 에프비아이라든가 미국 기관 그 예, 하다 보니까 저도 며칠 전에 이제 벌써 그 미국 대사관 쪽하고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그쪽도 보내, 보내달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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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이게 아마 미국 대, 대통령한테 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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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자료들도 전부 다 요즘은 워낙 번역기가 좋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 감수하면은 그, 그걸 금방 어, 곧, 어, 바꿀 수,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그 저기 법무부 장관이나 에프비아이가 연계될 한국 부정선거에 연계될 수 있는 개연성이 뭐냐면은 그 유에스에이디가 에이웹하고 엠오유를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 A, 인천 송도에 있는 에이웹이 인천시청으로부터 십이억 받아가지고 그 자, 자영을 하다가 부정선거를 일으켰는데 에이웹을 조사하는 것은 엠오유를 맺은 유에스에이디가 있기 때문에 법무부에서 유에스에이디를 조사하고 에이웹도 조사해서 이것이 한국 사, 한국 부정선거가 어, 에프비아이나 유에스 법무, 법무부에서 어, 저 조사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명분을 줄 수 있다 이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했죠. 예. 음. 예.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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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도 오늘 만나가지고 우리가, 우리, 우리 허영화 씨가 지금까지 제, 제가 사실 이걸 하는 과정에 저도 뭐 변호사 출신도 아니고 정치학의 전공을 한 사람으로서 아닙니다만은 어, 저 혼자 외롭게 이걸 하기가 힘들었는데 우리 여기 오시던 이제 우리 허영화 선생님 또 한 분이 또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고 계십니다. 예.
그분이 우체국에 계셨기 때문에 이번에, 이번에 부정선거가 우체국하고 지금 우리나라의 선관위가 특별한 게 있습니다. 특별한 거는 뭐 미국이, 미국이 인구가 삼억인데 선관위 직원이 삼백 명입니다. 아시게 이번에 나왔습니다만은 한국은 지금 오천만인데 선관위 직원이 지금 삼천 명입니다. 특이하죠. 그것도 특이하지만 더 특이한 게 있습니다. 한국의 선관위가 왜 무소불위가 됐느냐? 행정기관과 그리고 사법부가 결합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직 대통령이던 윤석열 대통령도 못하겠다고 한 것, 접근을 못한 겁니다.
손을 못 대. 어, 어.
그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한 것이고 그걸 깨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야, 사법부의 공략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을 하는 것이고요.
이런 것을 한다는 것은 사법부를 공략하기 위해서 국제적인 사법기관의 힘을 빌어서 국내 선관위를 움직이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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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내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영웅은 우리가 흔히 아는 영웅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 큰 바위 얼굴이라고 옛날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 여러 뭐 위대한 인물들이 많았고 고향 출신의 그 장군들이라든가 대기업을 운영하신 분들이 있었지만 결국 어니스트라고 하는 동네에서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저도 사실은 어, 이게 학교에서 삼십 년 동안 저는 좀 어쩌면은 제가 이번에 사십 년 전에 제가 국회 연구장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십 년 만에 이런 일을 하게 된 것도 한편으로 하나님의 마지막 소임을 주신 게 아닌가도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저는 아주 심도 있게 그리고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불광불급이란 말이 있더라고요. 미치지 않는다면, 미칠 광자니까 미치지 않는다면은 제대로 이룰 수가 없다. 어느 그 이룰 수가 없다고 하는데 우리는 정말 나이가 되니까 그냥 미쳐야 되는 게 아니고 죽을 목숨을 걸어야 된다고 할 정도의 미쳐야, 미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정당한 것이고 또 제, 제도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아, 이것은 아, 우리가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나라와 미래와 그리고 우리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이것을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